네, 안녕하세요. 지도로 보는 역사 어, 또 하나 시작합니다. 어, 지난 편에서 차마고도에 대해서 말씀을 이래 드렸더니 상당히 많은 분들이 재미있어 하셨습니다. 그리고 차마고도 다음으로 이미 제가 예고를 해드린 것이 바로 실크로드입니다. 비단길 실크로드입니다. 그래서 어, 이 편부터 이제 실크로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제가 글을 쓸 때는 뭐 백 편 이어서 쓰는 시리즈 보통으로 씁니다. 그런데 어, 동영상이 그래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실크로드에 대해서 한 편, 두 편으로 끝내기는 어렵지만 그렇게 길게 가지는 않겠습니다. 얘기를 시작하기 전에 이제 간단하게 하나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죠. 음, 우리가, 어, 제가 차마고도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다시피 길에는 아이덴티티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실크로드 또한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크로드라고 하는 길이 이제 실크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비단. 그래서 아마도 이 길은 교역로였을 것이며, 그리고 그것을 특징 짓는 어, 가장 그, 어, 대표적인 상품이 아마도 어, 비단이 아니었던가라는 생각을 당연히 할 수 있는데요. 실상 이 이름이 붙은 거는 그렇게 오래된 일이 아닙니다. 십구 세기에 어, 독일 학자가 어, 동서, 고대 동서 교역로를 연구를 하다가 이러한 길이 아마도 있을 것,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름을 지은 것이 바로 실크로드입니다. 오래전 일입니다만은 제가 그 중국 그 남방에 어, 상해에서 자동차 타고 한 두 시간 정도 가는 그 곳에 있는 큰 도시이긴 하는데요. 도시에 갔더니 어, 자기들 도시에 이곳저곳을 소개를 해준다고 해요. 어, 그래서 뭐 고마운 일이죠. 근데 그 중에 실크로드라는 말을 제가 들었던 겁니다. 음, 중국말로 하다 보니까 제가 중국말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잘못 알아들었나 싶었습니다. 크기하고 실크로드는 관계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막상 그래 데리고 간다고 해서 갔더니 뭐 별것도 없어요. 별것도 없는데 그걸 실크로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길인데. 어, 이 사람 말은 그렇습니다. 음, 실크가 그 거기서 가까운 항주, 그 절강성 항주에서 나오는 실크가 참 좋은 거다. 그래서 그 실크가 건너갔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laughs> 뭐 그렇게 얘기를 하면 사실 뭐 웬만한 고속도로 다 실크로드죠. 실크로드 어차피 다 가니까. 어, 길의 아이덴티티라고 하는 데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사람이 조금 그 이해가 부족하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말씀드리는 실크로드에 대해서 길을 하나하나 따라가기는 어렵고요. 어, 중요한 포인트들을 몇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어, 실크로드가 이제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또 실크로드라고 해서 꼭 실크만 팔았던 건 아니거든요. 예, 다른 것들도 많습니다. 음, 그래서 중간중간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그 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 여기에서 왜 이런 길이 생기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이제 또 말씀을 조금 드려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 뭐가 있느냐 하면, 우리는 실크로드라고 하면 너무 그 중국 중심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 중국의 서방이 실크로드의 시작이라고들 얘기를 하고 다들 그렇게 이해합니다. 그리고 꼭 틀린 말도 아닙니다. 그런데 실크로드가 과연 그 중국의 서방을 떠나가지고 서, 어, 서쪽 지역을 떠나가지고 그 다음 어떻게 갔는가에 대해서 별로 사람들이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근데 그렇지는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어, 하는 얘기에 따르면 중국에서 시작을 해서 로마까지 갔다. 로마에서도 그 콘스탄티노플을 중심으로 얘기를 하는데, 거기까지 갔다면 전체 실크로드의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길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어, 지금 이 영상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하는 얘기 너무 길어지니까 재미없죠. 지도 보시면서 얘기하시죠. 네, 그럼 이제 얘기 시작해 보도록 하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지도가 이제 보통 서양에서 얘기할 때 이것이 실크로드다 라고 하는 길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요 이제 제가 마우스 움직이는 곳, 여기 조금 파란색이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가 이제 중국의 끝입니다. 중국의 끝은 지금은 여기죠. 그렇지만 음, 그 당시 이제 중국의 끝이고, 여기가 지금 사천성이고 여기가 티벳입니다. 그래서 어, 실크로드다 이러면은 여기 보면 색깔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여기 보면 길은 길인데 요 길은 색깔이 이제 연두색 비슷하고 여기서부터 색깔이 좀 달라지죠. 예, 여기서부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쭉 어떤 식으로든 이제 가가지고 여기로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콘스탄티노플, 지금 이제 이스탄불입니다. 여기까지 간 것이 실크로드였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이 부분도 좀 색깔이 조금 다르죠. 어, 요, 여기까지죠. 그래서 어, 요 길을 이제 우리가 실크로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러면 실크로드면 이제 실크가 교역이 되었겠죠. 그러면 실크만 교역이 되었느냐? 그거는 이제 아닐 겁니다. 어, 실크 및 이제 먼 길이다 보니까 너무 무거운 거는 못 갖고 갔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돈 되는 조그만 것들 많이 가지고 다녔을 겁니다. 실크도 있고 또 보석도 있고 또 그 식물 종자도 있고 그 다음에 어, 필요한 동물도 있고 그랬습니다. 음, 그런데 이 실크가 왜 중요하느냐 하면요. 어, 상당히 오랜 세월 동안 이 실크로드의 요 부분, 요 부분의 지배권이 누구에게 있었느냐 하면 흉노에게 있었습니다. 흉노족. 그러면 이제 흉노족은 여기를 통과하려면은 통행증을 발급해 줬고요. 그 통행증이 없으면 통과가 안 되죠. 그건 또 무슨 말이냐면 통행증을 이제 내는데 돈이 필요했다는 얘기고, 흉노족은 그걸로 돈을 꽤 벌었을 것입니다. 음, 제가 어릴 때 그 학교에서 선생님들한테 뭐 얘기 듣기를 뭐 중국이 북방민족하고 싸워, 싸우고 뭐 그리고 나서 어, 일 년에 얼마씩 주기로 했다 하는데 주는 양이 보면 꼭 그 옷감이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이제 궁금했던 게 옷감을 주는 건 좋은데 옷감을 가져가서 뭐 하나, 전부 다 옷 만들어 입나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쭤보니까 그 당시 선생님이 아, 그 당시 옷감은 화폐로서의 역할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던데, 예, 맞는 말인데 또 플러스 하나가 더 있습니다. 옷감을 자기들이 가져가서, 즉 실크를 가져가서 다시 서방으로 팔아서 꽤 큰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한 세, 서너 가지로 제가 압축을 해볼게요. 음, 첫 번째는 이렇게 이제 가다 보시면 우리는 실크로드라고 하면 누구나 장건이라고 하는 사람을 필요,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실크로드에서는 대충 요, 요 부분을 지나는데 지금 우리가 봐도 이 길이 세 개가 보이지 않습니까? 세 개 정도의 길이 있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어, 바다로 오고 뭐 해가지고 더 많은 길들이 생겼는데 이 세 개의 길은 사실은 선사시대, 그러니까 어, 역사가 기록되기 전에 그 석기시대에도 여기에는 사람들이 살았던 흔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초원의 길이라든지 그다음 천산 남로, 그 다음에 천산 북로라고 하는 길이 있고 그 외에도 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그 지선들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간선이고요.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어떤 의미를 가졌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우리가 이제 착각을 하는 것인데, 실크로드는 길이지만 제가 앞에서 차마 고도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도 똑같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원래 길로 만들어진 게 아니고 점, 점, 점으로 만들어진 곳입니다. 그래서 그 점들이 있었고 그 점에서 점을 잇는 것이 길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그 점들이 어떤 이유를 가지고 만들어졌던가, 그리고 그것의 지금 모습은 어떠하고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한번 얘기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얘기할 것이 뭐냐면, 우리는 이제 실크로드라고 하면 시작과 끝을 동쪽으로는 이제 중국 생각하고 서쪽으로는 로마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중간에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나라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제 이란이죠. 페르시아. 이 부분에 있는 나라는 고대로부터 언제나 막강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두 개의, 서방으로 가면 두 개의 엄청난 선을 통과를 했을 것이다. 선이라고 할까요? 나라를 통과했을 것이다. 그 얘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실크로드가 사실은 지금 요 부분에서 끝이 나요. 그런데 여기서 장사 끝냈을 리는 없잖아요. 계속 갔잖아요. 그리고 이제 대상, 캐러밴이라고 하죠. 대상이라고 하는 것의 성격을 알아보면은 어떤 교역이 어떻게 이루어졌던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이윤이 발생할 수 있었던가에 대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참고로 지, 지금 이제 우리가 얘기하고자 하는 이, 요 지역은요. 사진 한번 보시죠. 제가 다른 시리즈 쓰면서 이 사진 한번 썼는데, 아프가니스탄 애들입니다. 근데 가만히 보시면 재밌는 게, 지금 이런 친구들은, 여기 제가 이제 마우스 돌리고 있죠. 이런 친구들은 뭐 얼굴만 뭐 하기야 별로 하얘지지 않아도 우리나라에 와도 뭐 큰 차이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저 요 친구 한번 보세요. 이 여자친구죠. 예. 이 친구도 상당히 그냥 우리나라에 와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겁니다. 근데 요 얼굴 보세요. 얘는 우리나라 사람이라고 얘기를 못 하겠죠. 얘는 상당히 그 서양적인 얼굴을, 동유럽적인 얼굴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그 외에도 이렇게 가만히 보면 지금 이 친구도 아마 그럴 건데 손을 가리고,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있어서 잘 모르겠고, 지금 요 조그만 보이는 요 친구, 얘는 또 상당히 그 뭐라 그럴까요? 조금 남방적인 얼굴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는 그야말로 섞이는 곳입니다. 우리나라가 워낙 그 동쪽 끝에 있다 보니까 상당히 다들 유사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는 그야말로 섞이는 곳입니다. 한 장 더 보실까요? 참 이쁜 소녀들인데 둘이 친한 친구인가 봅니다. 지금 이 친구는 그냥 우리나라에 와도 되겠죠. 몇 살이나 됐는가 모르겠어요. 근데 이 친구는 보시다시피 그냥 우리나라에 와 살아도 큰 문제가 없는 얼굴인데 지금 이 얼굴은 분명히 외국인입니다. 이렇게 섞여 있다라는 말씀을 이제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지도 한번 보시죠. 이제 실크로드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중국에서 어, 실크로드 시작이 어디냐? 대개의 경우에는 요 서안, 그 당시 장안 여기를 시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또 사천성 사람들은 죽어도 여기 성주 여기서 출발을 한대요. 이거 먼 거리입니다. 그런데 뭐 여기에서 나오는 실크가 그렇게 좋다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아무튼 여기서 출발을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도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여러 가지 길을 통해서 넘어가요. 넘어가가지고 중요한 곳이 이제 키르기스탄, 그 다음에 타지키스탄, 요, 요 두 군데가 중요하고, 타슈켄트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타슈켄트는 그때나 지금이나 실크로드에서 아주 중요한 지역입니다. 그러면 어, 왜 여기까지 갔어야 했던가? 차마고도를 설명하면서 이제 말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고 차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 아무튼 여기까지 갔어야 했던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 가면 끝났느냐? 아니죠. 어, 여기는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니죠. 그런데 아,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한국 사람이고 하다 보니까 중국 중심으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미 그보다 훨씬 전에 서양 사람들은 여기까지 왔었습니다. 어, 우리가 어릴 때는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던, 뭐 알렉산드로스라고 하더라고요, 요즘은. 그 사람이 여기까지 왔었습니다. 그랬는데 여기 가다가 요 지역까지만 가버리면 여기서부터는 길이 거의 결정이 되죠. 어, 호수 따라 갔을 거 아닙니까? 이런 데 갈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쭉 갔을 것이고, 그래서 그루지아라든지 가가지고 여기서 배를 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계속 캐러밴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해가지고 이스탄불, 뭐 조금 더 간다면 로마까지 가지 않았는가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실크로드의 시작과 끝입니다. 그래서 기록에 보면 이제 당시 로마 사신이 왔었다라는 기록은 있습니다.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한, 한 번만 찍어보고 가죠. 뭐 거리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은 지금. <coughs> 죄송합니다. 예, 나오네요. 여기 서안 여기서 시작을 한다고 치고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해요. 그냥 직선으로 한번 이어보죠. 콘스탄티노플까지만 가보겠습니다. 이스탄불까지. 요까지 한 육천팔백 킬로미터 나옵니다. 그런데 이 길로 갔을 리는 없는 것이고 이렇게 가지 않았겠어요? 기침이 자꾸 나오네요. 음.
이 부분도 사실은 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천산남로 쪽으로 한번 잡아보죠. 여기 이제 타지키스탄으로 키르기스탄 이쪽으로 넘어가는 회랑이 있습니다. 그 회랑 통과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감숙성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가면은 한 칠천사백 킬로미터, 한 팔천 킬로미터라고 생각합시다. 하루에 몇 킬로 갈까요? 예, 제가 이때까지 이제 군사들의 그 이동에 대해서는 항상 얘기할 때 대충 하루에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기준으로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건 뭐 젊은 군사들 얘기고 군인들이잖아요. 그렇게 막 가지는 못했을 겁니다. 하루에 십 킬로미터만 갑시다. 하루에 십 킬로미터만 가면은 음, 어느 정도 걸리느냐 하면은 팔천 킬로미터라고 보면은 한, 잠시만 어떻게 되죠? 예, 팔십 일 정도 나오죠. 아, 팔백 일이 나옵니까? 예, 예. 십 킬로미터씩 팔이면은 팔십 킬로미터, 팔백 킬로미터. 예, 팔백 일 정도가 나오죠. 그러면 이 년이 넘죠. 그런데 어, 중간에 또 쉬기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짐 싣고 낙타나 야크에다가 뭐 짐 태우고 또 터벅터벅 걸어서 중간에 쉬어가면서 이렇게 가면은 이걸 쭉 가는 데는 이, 삼 년 걸렸을 겁니다. 그런데 어, 제가 다음에 이제 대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어떤 상인이 시작에서 끝까지 간 적은 없, 거의 없습니다. 있기는 있겠지만 그냥 자기 영역 안에서 가가지고 넘기고 넘기고 대신 물건이 갔던 것이죠. 그래서 물건이 가면 갈수록 이윤이 붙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끝에 갔을 때는 아주 비싼 것이 되어버린다. 그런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편에서 먼저 지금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그 장건의 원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집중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편은 첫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크로드에 대해서 이런저런 모습들을 이제 조금 봤는데요. 아, 이게 이제 중국의 사기에 보면 사마천 사기의 대완열전이라고, 대원열전이라고 그 쓰는 사람도 있는데, 어쨌든 그 열전에 보면 제법 자세히 나오고, 그리고 그 뒤에 보면 한서라고 하는 책이 있지 않습니까? 한서에 보면 또 아주 상세하게 어, 사기하고는 비교도 되지 않게 아주 상세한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서쪽 끝은 페르가나까지입니다. 그 이상에 대해서는 그 직접 보거나 또는 뭐 상세한 관찰을 통한 기록은 아니고 대개는 뭐 그냥 좀 상상을 섞어 가지고 들은 바를 전달하는 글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앞으로 하나하나 얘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 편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서 조금 이제 요거보다는 살짝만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